안녕하세요. 뚜벅뚜벅 하이킹하는 뚜벅이입니다. 아, 오늘은 올레 십팔 코스를 걸으려고 간세라운지 관덕정 분식 앞에 나와 있어요.
제주올레 열여덟 코스는 제주 시내인 간세 라운지에서 출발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동문시장에 잠깐 들렸다가 사라봉을 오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사라봉을 내려와서 별도봉 산책길도 걷게 됩니다. 이후에 고늘동에 가서 고늘동 잃어버린 마을도 지나가게 되고요. 바닷가로 나가 화복포구를 지나 삼양해수욕장에 가게 됩니다. 이곳 삼양해수욕장에 있는 정자에서 중간 스탬프도 찍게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마을로 들어가서 신촌 가는 옛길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바닷가로 나와 십이코지와 닭머루, 그리고 연북정, 그리고 조천항을 지나 오늘의 종착점인 조천 만세동산까지 가는 총 십구 점 팔 킬로미터의 다소 긴 구간이에요.
짜잔, 이렇게 시작, 예, 스탬프를 찍었고요. 초반에는 제주 도심 통과할 거라서, 어, 아마 동문시장 근처도 갈 거고, 어, 제주 시내를 구경하면서 갈 것 같아요. 제주 동문시장에 다들 제주도 오시면 공항 가시기 전에 많이들 들리는 시장이잖아요. 근데 그 동문시장은 해방 이후에 어떤 그 상권의 중심지로 시작을 해서 연태까지 이어져 온 그런 되게 역사가 깊은 시장입니다. 어, 제주시에서 동문시장, 서문시장, 그리고 민속오일장 이렇게 삼 대 시장으로 꼽히고요. 어, 가장 오래되고 가장 큰 시장이에요, 동문시장이. 제주 시내도 골목이 되게 예뻐요. 벽화도 많고. 네, 맞아요. <laughs> 어, 드디어 눈앞에 동문시장이 나왔습니다. 와, 여기 게이트 십이네. 제가 어제 게이트 일로 들어갔었는데. 아, 아침부터 되게 분주하시다. 진짜 각종 기념품. 안 파는 것이 없는 동문시장입니다. 이 귤모자를 엄청 많이 쓰고 다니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여행객분들이. 아, 이제 동문시장 코스가 끝나가는 것 같아요. 어, 십 번 게이트로 들어가서 일 번 출구로 나옵니다. 시장을 떠나서 어제 제가 추자도 가는 배를 탔던 제주항 여객터미, 연안 여객터미널로 향하고 있어요. 지금 제 우측에 엄청 큰 기념관이 하나 있어요. 김만덕 기념관이라는 곳인데, 와, 조선시대 최초의 여성 씨이오이자 제주의 여성을 대표하는, 네, 분이 바로 김만덕 씨라고 합니다. 여성으로서 거상이 될 수 있었던 그녀의 도전 정신과, 와, 전 재산을 나누어 제주도민을 살린 나눔 정신을 배우고 체험하는 기념관이 노블리스 오블리주의 대표적인 분이십니다. 김만덕님.
아, 제가 또 오늘 김만덕님에 대해서 배우고 기억하고 갑니다. 제가 어제 추자도 가느라 들어갔었던 제주항 연안여객터미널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타고 나서 이제 건너가야 돼.
길을 또 잘못 왔습니다. 아, 여기가 아까 본 거상 김만덕님의 얼이 살아있는 건입동인 것 같습니다. 크, 멋있다, 거상. 얼마나 부지런하셨, 부지런하게 사셨, 사셨을까? 입이 얼었어요. 여기도 마을에 벽화들이 너무 예쁘게 있어요. 동백꽃이랑 굿하는 거랑, 아, 너무 예쁘다. 사봉낙조. 그 좀 있으면 오르게 될 사라봉이 워낙에 그 일몰이 유명해서 사봉낙조라고도 불렸었대요. 여기가 건입동 벽화길이래요. 그래서 집집마다 이렇게 예쁜 벽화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볼 때 저 눈앞에 보이는 오름이 사라오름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사라봉 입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돌계단이 꽤 많았는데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아니었어요. 조금 더 평평한 계단이 <laughs> 좀 더 있네요. 사라봉에 오르니까 진짜 제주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고 여기 앞바다도 엄청 예쁘게 시원하게 보여요. 아, 사라봉에서 전망을 구경하고 이제 별도봉 쪽으로 가고 있어요. 별도봉 오르지는 않고 그 옆을 타고 가는데 별도봉 산책길에 애기 업은 돌이 있대요. 그래서 그 바위를 찾으면서 갈 겁니다. 도심에 있는 오름인데도 이렇게 숲이 울창합니다. 양 사이드로 숲이 엄청 울창해요. 별도봉 산책로로 가는 길인데 여기서 항구가 되게 잘 보여요. 아, 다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게 애기 어분돌인 것 같아요. 왜 애기 어분돌이지? 제주에 사시는 분 선생님의 설명을 좀 들었어요. 근데 이 애기 어분돌이 이게 그냥 이렇게 즐겁게 보고 갈 돌이 아니래요. 여기 보시면 이 근처에서 자살을 많이 하셨었대요. 어, 음. 근데 여기 산책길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이 산책길을 쭉 따라서 고늘동 쪽으로 갈 거예요. 고늘동 쪽 가면 사삼 때 잃어버린 그 마을에 어떤 그 불타 없어졌지만 그 집터들이 남아있다고 해요. 이 옆에는 화북천이에요. 화북천. 화북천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돼요. 아, 지금 여기가 화북천 하류 쪽인데 고늘동 잃어버린 마을이 건너편에 보여서 잠깐 멈췄어요. 이게 다 집터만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네, 참 슬픈 곳이에요. 다시는 저런 역사가 반복되지 않게 저런 곳들, 이런 사, 저런 사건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겠죠. 이렇게 사삼 유적지 표시도 되어 있고 이렇게 가는 길이 있네요. 아, 제주 시내 빠져나오니까 칠 킬로미터 지점이네요. 아, 지금은 화북포구 쪽으로 가고 있고요. 화북포구, 벌랑포구 지나면 이제 삼양 해수욕장 나올 거예요. 여기는 화북포구예요. 배가 없어요. 다 고기 잡으러 나가셨나 봐요. 몇 척밖에 없어. 아니에요. 화북포구엔 배가 많아요. 아주 아주 많아요. 어, 칼국수. 아, 칼국수 수제비야. 이거 맛있겠는데. 들어가 볼게요. 저 이렇게 포구 바로 옆에서 밥 먹어요. 진짜 이렇게 이 view를 보면서 밥을 먹는 거예요. 행복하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칼국수가 나왔어요. 이렇게 포구를 보면서 칼국수를 먹겠습니다. 저 진짜 제주도 와서 좋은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방금 들어갔던 식당도 진짜 우연히 들어갔는데 사장님께서 그 화가시래요. 사장님께서 그리신 그림도 보고 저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큰 천혜향 처음 받아봤습니다. <laughs> 엄청 커요. 그래서 이렇게 천혜향까지 챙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자고 가라고도 하셨어요. 그 잘 데 없으면 언제든지 오라고. 아, 잘 그게 그냥 하시는 말씀이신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씀을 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진짜. 아, 제주 와서 진짜 마음이 따뜻해져요, 계속. 이제 벌랑포구예요. 벌랑 세각심을. 아, 역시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삼양해변 나올 거예요. 거기서 중간 스탬프를 찍을 겁니다. 삼양해수욕장에 모래가 검은색이래요. 그래서 검은 해변이래요.
이쪽도 파도가 꽤 거세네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건가? 파도가 진짜 엄청나요. 와, 여기 바깥, 바깥까지 나와. <laughs> 삼양해수욕장 가는 길에 있는 벽화들이에요. 제주의 옛 모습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이 안쪽 길이 원래 올레길인데 저 지금 바깥으로 <laughs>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길을 돌면 삼양해수욕장이 나올 거예요. 지금 다시 올레길 구간으로 들어왔는데 와, 서핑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대단하시다 진짜. 와, 근데 여기 모래가 진짜 검은색이에요. 이거 보세요. 검은색 모래. 중간 스탬프 지점은 여기 일출 그 시비 옆에 있는 정자 안에 있어요. 중간 스탬프 찍었어요. 근데 뭔가 이상하게 찍혔어. <laughs> 어, 이제 이 바닷길을 따라서 쭉 저기 가름 선착장? 네, 거기를 지나서 이제 마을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마을 쪽으로 들어가서 신촌 가는 옛길을 걷게 될 겁니다. 파도 미쳤죠? 아, 또 너무 앙증맞은 포구가 있어. 아, 여기가 가름 선착장이었구나. <laughs> 그것도 모르고 그냥 지나칠 뻔했네요. 여기가 가름 선착장입니다. 이제 여기 지나면 저 앞에 보이는 길 있죠? 저 길로 들어갈 거예요. 아, 확실히 마을 쪽으로 들어오니까 바람이 좀 잠잠하네요. 당분간은 이렇게 마을길이랑 밭길을 걸어서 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가면 신촌 가는 옛길이라고 나와요. 여기 삼양동 사람들이 어, 신촌에서 열리는 잔치나 제사를 얻어먹기 위해 예, 갔던 옛길이라고 합니다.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의 끝에 가면 갈리, 갈림길이 나오거든요. 아마 세 갈래 갈림길이 나올 건데 거기서 신촌 가는 옛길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갈림길이 나왔어요. 짠! 신촌 가는 옛길. 삼양에 사는 사람들이 신촌 마을에 제사가 있는 날이면 제사밥을 먹기 위해 오갔던 길. 제주도에서는 집안의 제사에 직계 가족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어, 일가 친척과 마을 사람들이 모이, 모두 모이는 풍습이 있었다. 그렇구나. 이 길을 가던 분들은 어쨌든 제사를 어, 위해서 모이는 거지만 그래도 맛있는 음식을 또 제사밥을 먹는다는 생각에 부풀어서 가는 어린 친구들도 있었겠네요. 그 모습을 어, 떠올려 보면서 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평범한 마을 길이에요. <laughs> 그냥 그냥 그때의 감성을 떠올리며 걷는, 네, 그런 길입니다. 상상을 총동원해야 돼요. 이 길을 즐겁게 걷기 위해서. 삼양동을 떠납니다. 도로는 공사 중입니다. <laughs> 어, 이제 한동안 요런 길을 걷다가 다시 바다 쪽으로 나갈 거예요. 이제 공사 구간을 거의 다 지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꽤 길어요. 어, 카카오맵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예정이라고 되어 있던데 아직 좀 멀은 것 같아요. 여기 공사가 마무리되려면. 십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십삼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만 더 가자. 이제 해안가로 나가면 정말 예쁠 거예요. 제 예상은 그래요. 아, 지금 길도 너무 예쁘다. 이제 바다가 가까워져 오고 있거든요. 근데 또 바람이 엄청 불어요. 이제 십이 코지에 곧 도착을 할 텐데, 십이 코지는 그 시인 최바다 씨가 쓴 시비가 있어서 십이 코지가 된 거예요. 그 갯바위 위에 이렇게 시비가 있대요. 근데 그 시비의 내용이 이제 먼저 간, 먼저 하늘나라로 간 친구를 그리워하는 마음에서 그 친구의 영전에 바치는 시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십이 코지에서부터 닭모루까지 걸어, 걷게 될 예정인데, 닭모루는 닭의 머리? 예, 닭의 머리같이 생겼다고 해서 닭모루래요. 다시 바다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멀리 시비가 보여요. 진짜 이런 갯바위 한가운데 이렇게 시비가 우뚝 서 있어요. 이성환 영전에 바친다. 시인 최바다. 바다를 정말 좋아하는 친구였다고 합니다. 친구가 하늘나라에서 행복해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까운 게 사실 저 여기쯤 하이라이트 구간이 될 줄 알고 열심히 걸어왔거든요. 이렇게 보면 예뻐요. 근데 요 밑에 바다로 떠밀려온 해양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걸 보면 조금 너무 안타깝네요. 아, 바다를 보존해야 해요, 진짜. 플라스틱 사용량도 줄이고. 아유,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저런 거 볼 때마다.
쓰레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예쁜 길인 건 맞아요. 애써 쓰레기에서 눈을 돌려보는데 계속 보이네. 아. <laughs> 간세가 나왔어요. 닭모루. 닭의 머리처럼 독특하게 생긴 바위에 붙여진 이름이다. 바닷가로 툭 튀어나온 바위 모습이 닭이 흙을 걸어, 걷어내고 들어앉아 있는 모습과 같다고 해서 불려지게 되었대요. 저게 닭의 머리가 닮았나? 가까이 가볼게요. 닭머루입니다. 아, 얘가 닭머루인가? 예, 이 아이가 약간 닭같이 생겼어요. 닭머리. 오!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붑니다, 오늘은. 아, 서 있는 것도 좀 힘들어요. 신촌 가는 옛길을 통해서 왔던 신촌리에서는 바람이 있었어요. 이제 바닷길을 어느 정도 끝나서 다시 살짝 또 마을길로 네, 향할 거예요. 어, 이제 신촌포구 지나서 조천항까지 갈 건데, 조천항 가기 전에 조천항 근처에 연북정이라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 잠깐 들리고 마지막 종착지인 조천 만세동산을 향해 걸어갈 겁니다. 짜잔, 십오 킬로미터 지납니다. 이제 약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근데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어떡하죠? 큰일이다. 빨리 가서 박쥐도 찾고 그래야 되는데 오늘 만약에 비 너무 심하게 내리면 그냥 숙소를 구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바다 쪽으로 또 나가고 있는데 바람이 또 에, 기대가 됩니다. <laughs> 여기는 신촌포구예요. 네. 이제 신촌포구를 지나서 조천항을 향해 갈 거예요. 싸우자. 이놈의 바람. 근데 이따가 그 조천항 가는 길에 진짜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난 길이 있어요. 거기를 지나가더라고요, 올레길이. 그 길이 과연 어떤 길일지 너무 궁금해요. 걷다 보니까 간세가 하나 나왔어요. 하, 조천마을과 신촌마을의 경계에 있는 섬. 점성이 낮아 넓은 지역으로 퍼지면서 흘러내린 용암류가 표면만 살짝 아하! 빵 모양으로 들어올려 만들어진 지역이다. 제주도 내에서 지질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이래요. 대섬. 이쪽으로 가면 대섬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쪽이 대섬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빵 모양이네. 절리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와, 어, 이제 조금만 가면 아까 제가 궁금하다고 한 약간 바다 위에 떠 있는 건지 바다를 건너가는 다리인 건지 바다 위에 어쨌든 육지가 있는 건지 궁금했던 곳에 다 다를 텐데, 예, 기대가 됩니다. 여기가 제가 궁금했다고 했, 한 길이에요. 대박스, 대박스, 대박스 이런 길이었어. 와, 어떡해, 너무 좋아. <laughs> 와, 이런 길이었어요. 와, 이 길 너무 좋다. 아, 여기가 하이라이트네. 아, 저 멀리 큰 돌탑들도 있어요. 아, 너무 예쁜데? 아, 아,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아, 완전 짱! 근데 여기 뭐 지도에 아무런 표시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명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예쁜 길인데? 이거 원래 지기님한테 여쭤봐야겠어요. 십팔 코스 하이라이트 여기였어. 여기 설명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방금 걸어온 데가 여기거든요. 그냥 올레길 십팔 코스라고만 되어 있어요. 조천항으로 서둘러 가야겠어요. 아, 몇 킬로였지? 십칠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왔습니다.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그러니까 손이 너무 시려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많이 불어서 빨리 도착해서 벤치를 찾아봐야겠어요. 조천항까지 한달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천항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오늘 밤새 비랑 눈이 온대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을 또 숙소를 잡아야 하나? <laughs> 엄청 고민 중입니다. 아, 어떡하지? 아, 이제 연북정에, 연북정이 보입니다. 연북정. 짜잔, 저게 연북정이에요. 조선시대 때 선비들이 이제 제주도로 귀양이나 유배를 오면 저기 연북정에 올라가서 북쪽을 향해 임금에 대한 네, 어떤 충성과 연모를 표현한 곳이라고 합니다. 애초에 지어진 거는 망루 용도로 지어졌을 거라고 하는데, 네, 그렇게 이제 귀양 온 선비들이 저기서 임금님을 많이 그리워했대요. 가까이서 보니까 규모가 꽤, 꽤 커요. 유배되어 온 사람들이 제주의 관문인 이곳에서 한양의 기쁜 소식을 기다리면서 북녘의 임금에 대한 사모의 충정을 보낸다 하여 붙인 이름이라 한다. 한번 잠깐 올라갔다 와볼게요.
와, 이런 모습입니다. 연복정. 와, 여기서 기쁜 소식을 기다리셨겠죠? 유배 오신 분들이 이제 유배 생활이 끝났다, 돌아오너라, 이런 소식을. 다시 내려가서 오늘의 종착지로 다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또 조천 진성이 있네요. 아, 이 왜구를 막기 위한 성곽인 것 같습니다. 저 연복정이 성 안에 있는 거였네. 여기는 조천항인데 아, 지금 비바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뚜벅이는 이때부터 숙소에 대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오늘 텐트에 잘 수 있을까? 아, 그래도 조천항까지 왔으니까 이제 금방 목적지에 도착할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도착을 해가고 있어요. 다행히 다섯 시 전에 도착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역시 저는 오늘도 날씨가 심상치 않, 않, 않으니까 숙소를 잡으려고 합니다. 어깨는 엄청 아픈데 좀 왜 메고 왔는지 모르겠어. 오늘 김녕까지 가신다고 하는데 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언제요?
포기하신다고 합니다.
제가 그런 적 없어요.
<laughs> 아침이랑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침에는 제주도 재패하겠다 막 이런 마인드로 왔는데 한 십 킬로미터 걸으니까 영상 카메라를 안 켜게 되고 바람 맞으니까 이제 한숨도 쉬게 되고.
<laughs> 아, 바람 맞으면 체력이 엄청 빠져요, 진짜.
네. 빡세게 타이트하게 일정을 짜고 오신 분들은 당장 정지 바랍니다.
네. 아, 제가 그 말 몇 번이나 했습니다, 진짜.
<laughs>
<laughs> 도착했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이제 그래도 오늘까지 걸었으니까 앞으로 세 코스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렇게 스탬프 찍기를 완료했습니다. 저는 오늘 열 시에 출발해서 열여섯 시 삼십 분, 여섯 시간 삼십 분 걸렸어요. 결국 오늘 저는 또 숙소에 왔습니다. 밤에 비가 많이 온대요. 지금 사 일째 숙소에 자고 있거든요. 어, 왜 이렇게 저 무거운 배낭을 <laughs> 도대체 왜 메고 다니는 거야? 어, 어쨌든 저는 오늘 십팔 코스를 이제 다 걸었고요. 어, 십팔 코스 제가 느끼는 하이라이트는 총 두 가지 구간입니다. 첫 번째는 사라봉이랑, 어, 별도봉 산책길. 너무 좋았어요. 어, 사라봉 오르는 숲길과 마을 주민 운동하시는 모습, 그리고 사라봉 정상에서 봤던 제주 시내 모습이랑 제주항 모습 너무 멋있었고요.
아까 제가 엄청 멋있다고 하면서 걸어온 그 길 있잖아요. 거기가 대섬이래요. 근데 지도에 대섬이라고 표기, 표기가 안 돼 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바다에 있는 그 아까 막 왔던 길 있잖아요. 꾸불꾸불했던 길. 그게 대섬인 거예요. 막 돌탑재 세워져 있고. 저는 그게 십팔 코스 최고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내일은 십구 코스를 걸을 건데, 음, 내일 십구 코스도 거리가 꽤 걸어, 길어요. 어, 근데 이제 대신에 내일은 김녕 쪽에 이제 종착점이 있으니까 그쪽에서 안전하게 캠핑을 할 수 있으니까 그쪽에서는 저도 이제 마음 편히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은 꼭 캠핑을 <laughs> 하고 말 겁니다. 아, 그러면 내일 십구 코스에서 다시 뵙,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뚜벅이는 이만 오늘도 숙소에서 편하게 쉴게요. 안녕.